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힘들어. 벙커모토의 고사장입니다. 자, 지금 오토바이가 정비 불량으로 퍼졌습니다. 어, 퍼졌어요. 출근길에 퍼져서 아, 힘들어 죽겠네요. 끌고 가는 센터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아, 간만에 행군하는 기분도 들고 <clears throat> 목이 다 잠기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또 이게 언덕이에요, 언덕. 예, 저 앞쪽에 제가 센터를 본 기억이 있어서 어, 성수대교 건너자마자 벨트가 터져가지고 아, 아무튼 그래서 지금 어, 휴가 쓰고 자, 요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 앞쪽에 센터가 몇 개 있는 걸 봤어요. 거기다가 맡기고 뭐 회사를 가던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 고난의 연속입니다. 다시 끌고 가야 돼요. 아, 이 아침에 뭔 일이야. 아무튼 이래서 <clears throat> 정비를 자주 해야 된다. 어. 어, 소모품 주기는 확실히 주기에 맞춰 갈자. 자, 그래서 끌고 가면서 아, 할 게 없어가지고 수다를 좀 떨어야겠습니다. 소모품 교체 주기를 신경을 써라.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아, 힘들어. 아, 어, 힘들어. 교환 주기를 적어놓고 지키는 것도 있지만 보통 벨트 같은 경우도 그런데 어, 끊어지기 전에 조짐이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갑자기 바이크가 튀어나간다거나 울컥울컥거린다거나 동력 전달이 좀 부드럽지 않다. 어, 조금만 당겨도 막 툭툭 튀어나오고 울렁거리고 이상한 거동을 보인다. 그러면은 어, 벨트가 다 된 겁니다. 저도 그걸 알고 있었는데 뭐라 그래야 될까? 건너야 돼. 어. 그건 알고는 있었는데 최근에 저도 그렇지 않아도 이게 막 튀어나가는 증상이 있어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구동계를 한번 까볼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갑자기 며칠 있다가 이게 더 좋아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다시 정상으로 됐나 보다, 아, 이런 생각을 하고 교체하는 거를 미루다가 어, 결국에는 오늘 아침에 <laughs> 사단이 났습니다. 살살 당길 때 괜찮은데 아침에 옆에서 어떤 삼발이 스쿠터 아저씨가 속도를 막 빨리 내길래 한번 따-, 제가 재미삼아 따라가고 있었거든요. 풀로 당겼는데 갑자기 빡 소리가 나더니 벨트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아, 아 힘들어. 근데 이게 지금 스쿠터니까 이 정도로, 백 씨씨 스쿠터니까 이 정도로 지금 센터까지 끌고 가지, 어, 다른 바이크는 못 끌고 갑니다. 무거워서. 이것도 힘들어 죽겠구만. 어, 작은 스쿠터의 장점이 또 이런 거다. 길바닥에 퍼진 스쿠터 놔두고 센터에다가 떠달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출장비가 붙기 때문에 힘들어도, 아, 근데 너무 힘든데 언덕이 또 나왔습니다. 어, 어, 행군하는 기분 들고 좋습니다. 아, 간만에 운동. 아, 남자는 국력이지. 아, 후, 어, 힘들어. 예, 예. 고지가 눈앞입니다. 마지막 고지. 예. 저 언덕을 두 개를 넘었는데, 아니, 두 개째를 넘고 있는데, 이게 최고의 고지입니다. 요거를 내려가면, 예, 센터가 나올 거예요. 후. 자, 그래서 어쨌건 저같이 개고생하지 않으려면 소모품 주기는 고장나기 전에 미리미리 교체해라. 아, 어, 어, 저 앞쪽에 센터가 보인 것 같아요. 길을 건너야겠습니다. 와, 이 내리막이라 살았습니다. 약간 내리막이라, 어, 이제 미, 끌바 할만합니다. 끌바. 후, 살았다. 자, 그래서 소모품은 미리미리 주기를 체크하고 교체해라. 어, 그래야지 저처럼 개고생 안 한다. 그리고 뭔가 조짐이 보일 때 뭔가 의심 가는 게 있으면 반드시 센터 가서 한번 뭐 점검을 해보라. 어, 그게 뒤탈이 없다. 그리고 바이크가 중간에 퍼지게 되면은, 어, 보통은 그냥 내버려 두고 뭐 정말 가까운 센터 근처에 있으면 약간 뭐 밀고 가서 끌바를 해서 밀고 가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나 바이크가 이제 너무 큰 경우는 괜히 어설프게 밀고 끌고 하다가 끌바 하다가 자빠질 수도 있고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냥 근처 센터에 연락을 해서, 어, 픽업을 하는 게 정석입니다.
와, 여기가 근데 정비도 해주나? 해주겠지? 아, 나왔어. 정비 판매만 하는데 아니야 이거? 어, 여기가 오래전 제가 거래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지만 본 적 왔다 갔다 출퇴근에 맨날 보던 샵입니다. 정비가 되나 모르겠네. 야, 여긴데 나 정비해주나 좀 물어보고 와야겠어. 아, 힘들어 씨. 힘들다. 힘들어. 힘듭니다. 힘들어. 후. 자, 이렇게 어, 입고를 했습니다. 아이고, 여기 어디. 자, 어쨌든 이렇게 아, 정비를 맡겼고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 여기서 해야 되나. 아, 일단 정비를 맡기고, 아, 저는 회사가 근처라서 힘들어. 회사를 가는 중입니다. 아까운 휴가, 반차 휴가 하나 날라갔어요. 아, 아무튼, 아, 미리미리 신경 쓰자. 어, 항상 유비무환이다. 어? 아, 힘들어서 말도 안 나오네. 아, 힘드니까 자꾸 웃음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항상 유비무환이라는 거 아시죠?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칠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미리미리 대비하는 습관을 가지자. 어, 그래야지 어, 개고생 안 한다. 그리고 어, 위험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저는 항상 어떻게 운이 좋다 그래야 되나? 어, 고장이 나면은 안전한 곳에서 고장이 항상 나서 그렇게 개고생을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이게 만일에 뭐 대로 중간에 어, 다리 중간에 갑자기 시동이 꺼진다거나 어, 이러면은 정말 위험합니다. 바로 그냥 뒤에 있는 차들한테 로드킬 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등화류까지 나가버리는 사태가 벌어지면 뭐 고장 나가지고 그러면은 거의 뭐 바, 바, 특히 밤에 예, 로드킬 각이다. 훅 갈 수 있으니까. 저 호넷, 아, 호넷 아니야 저거? 아무튼 어, 유비무환의 자세를 갖자. 그리고 어, 지도를 일단 고장이 나면은 지도나 주변 지인들한테 전화를 하신 다음에 어, 바이크를 무리하게 끌고 오는 것보단 항상 근처에 있는 센터가 없나, 어, 네이버나 이런 뭐 지도 등을 검색을 해서 근처에 가까우면은 끌바 해라. 멀면은 끌바 하지 말고 어, 그냥 센터에 가서 픽업 해달라고 해라. 뭐 돈 내야지 어쩌겠습니까. 간만에 걸으니까 뭐 운치 있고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왠지 이럴 때는 라이브를 켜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아, 힘들어서 라이브고 뭐고 못하겠어요. 제가 뭐 라이브 스타일도 아니고. 자, 아무튼 아, 힘들어서 저는 다음 <laughs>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항상 안전운전, 어, 안전라이딩, 생존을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어, 정비, 소모품 교체는 제때제때 하자. 그래야지 뒤지지 않는다. 어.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어, <laughs> 퇴근했고요. 어, 수리를 완료했습니다. 짜잔. 어, 고쳐졌어요. 수리비 왕창 깨졌고요. 아, 제가 이래서 자가정비를 좋아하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급해서 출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자가정비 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 여기 뭐 친절하시네요, 되게. 어. 처음, 처음 거래해보는 샵이지만 아무튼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미리미리 항상 소모품 교환 주기는 미리미리 합시다.